안녕하세요. 뉴욕 라이프 켈리예요. 오늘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죠? 며칠 내내 지금 비가 왔습니다. 뉴욕은. 아, 코코 없이 펫콜로 왔어요. 1년이나 지난 만큼 조금 새로운 컨셉을 가지고 찾아왔는데 사실 지난번에 vet코라 그러죠? 백신 주사 맞으러 왔을 때 prescription 처방전을 받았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laughs> 그냥 갔어요. 코코가 이제 이번 6월 20일이면 14살이 돼요. 시니어입니다. 시니어. 아주 건강한 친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닮아서 <laughs> 이빨이 약해요. 이빨이 한 11살 때부터 숭숭숭숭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사료도 시니어. 사실 이런 것도 그린이 많이 먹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도 못 먹어요. 전자레인지 같은데 한 10초 이렇게 데워가지고 식혀서 줘야 겨우 씹어 먹을 만큼 혀가 쑥 나왔습니다. 맴이 아파요. 맴짓. 그래서 시니어용 사료랑 그리고 시니어 이 아이가 유일하게 잘 먹는 간식이 있어요. 시니어용. 그래서 그거 좀 사고 prescription 받은 그거 좀 약 받아서 가려고 일부러 친구 ride 찬스 썼습니다. 아, 코코가 좋아한다는 게 바로 이건데요. 약간 코르크마개처럼 생겼어요. 그죠? 가격이 사악해요. 요거 진짜 요 treat 있잖아요. 산책 갔다 와서 뭐 한두 개 주고 뭐 아침에 한두 개 주면 요만해요. 코르크마개처럼. 근데 요게 15달러예요. 2만 원꼴이에요. 세일 안 하나? <laughs> 그래서 좀 요거 몇 개 사고 조금 대용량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제가 prescription 처방전 약 좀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vet코는 매주 화요일하고 토요일 제가 알기로는 두 번만 수의사분들이 오셔서 백신을 놔주세요. 저도 1년에 한 번씩 여기 예약해서 데리고 오는데 이렇게 평일은 없지만 vet코가 있는 날은 바로 여기 이 자리에서 진료를 봐주신답니다. 백신 주사만 놔주는 거죠 뭐. 아, 여기 있네요. 와, 이거는 30달러예요. 이게 어떻게 사는 게 더 스마트한 걸까요? 14불짜리 두 개 사면은 결국 20, 가격은 비쌀 것 같은데 자, 여기 이렇게 와, 그때 이걸 샀구나. 44불 99. 이게 제일 좋긴 한데 요즘 돈 100달러가 100달러가 아닙니다.
이 브랜드가 유기견을 데리고 와서 먹이다 보니 좀 좋은 걸 먹여야겠다 해서 만든 브랜드라고 알고 있어요. 이 스텔라 추이스, 이 주인이 직접 이걸 만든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요거 정말 시니어 있는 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에게 제가 강추하는 바입니다. 모르겠어요. 저희 코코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한번 제가 좀 둘러서 몇 개 고르고요. 계산한 다음에 약이랑 다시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사료도 좀 봐야 돼요. <laughs>
코코. <laughs> 코코. 코코. <laughs> 코코 잘 뛴다, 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처방전을 가지고 여기서 약을 살 수는 없대요. 수의사한테 가서 사야 된다는데, 아니 수의사한테 가서 산다고요? 거기 뭐 약을 쟁여놓고 팔 것 같진 않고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제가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뭐 딱히 뭐가 몰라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84달러 51센트가 나왔어요. 와, 아이템이 3개예요. 3개. 사실 이 사료는 보시면 시니어라고 되어 있죠. 스몰 브리드. 그런데 요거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요거는 뭐 16달러 얼마 정도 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게 물에다 이제 타서 주는 거예요. 이렇게 칫솔질을 계속 못하니까 또 이빨도 없어요. 이 슬픈 얘기지만 산책하다가 이렇게 만나면 개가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빨이 없다고 제가 대답을 해줍니다. 씁쓸하죠. Dental health 이게 있고요. 요게 제일 비싸요. 결국 이걸로 get 했습니다. 요게 바로 50달러 정도예요. 저도 50달러짜리를 잘 못 사 먹는데, 네, 이렇게 오늘 일단 펫코에서 우리 코코를 위한 간식을 준비해 봤습니다.